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BF 스타트 했고요. 자, 드디어 새 시즌이 시작됐는데 전혀 어려운 거 없습니다. 운영과 핵심만 정확히 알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오늘은 덱을 정하고 하기보다는 나오는 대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벨트가 나왔습니다. 자, 우디르 두 마리 잡아주고요. 자, 초반에 지크의 전령, 얼심 이런 아이템들은 덱을 결정할 수 있는 핵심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유닛을 잡는 건 아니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페어 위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초반 빌드업 때 되게 좋다고 생각한 거는 포병대, 그리고 감시자, 척포병도 나쁘지 않고요. 자, 악동도 좋아요. 자, 지금 악동이 많이 나왔습니다. 우디르 이성. 자, 이제 악동이 3, 6 시너지가 아니라 2, 4, 6, 8로 바뀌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악동이 4개나 모였으니까 그냥 우디르 이성을 쓰기보다는 레벨업 해주고 4 악동을 써줄게요. 아이템은 지금 이성이 붙은 게 없기 때문에 소모하지 않겠습니다. 자, 만약에 우디르 이성을 붙어서 아이템을 소모한다고 치더라도 지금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은 총검 아니면 모렐로 이 두 개밖에 없는데 아이템과 유닛이 어울리지 않아요. 자, 그럼 넘어가는 겁니다. 아, 지금 아이템이 좀 애매합니다. 악동 빌드업이면은 뭐 직스한테 지팡이 연운템, 케넨한테 수호천사 모렐로, 그리고 클레드한테 공템, 트리스탄한테 공템 이렇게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망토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망토를 선택한 이유는 지금 라바돈을 만들어봤자 딱히 줄만한 유닛이 많이 없어요. 직스가 이성이었다면은 지팡이를 선택해서 라바돈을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았지만 지금은 올일성이다 보니까 트리스타나가 가장 셉니다. 그래서 망토를 잡고 피바라기를 줄게요. 모렐로도 만들 수가 있는데 지금은 트리스타나한테 아이템을 줬으니까 그냥 구인수각을 보고 모렐로는 좀 참겠습니다. 네, 클레드 이성 붙었고요. 2연승인 상태였다면 레벨업을 하면서 포병대 같은 걸 넣어줬겠지만 지금은 연승이 깨졌기 때문에 그냥 헤카림을 버리고 이 자리를 보는 게 낫습니다. 자, 항상 가장 센 유닛 이성 위주로 아이템을 주고요. 그 아이템을 준 유닛 위주로 시너지를 구성하면서 공격 수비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데 지금은 트리스탄한테 아이템을 줬으니까 포병대, 이 5레벨 단계에서 포병대를 넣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 포병대가 초반에 굉장히 세고요. 저도 괜찮아요. 자, 이 스테이지 초반에 지는 거는 아이템을 가지고 오면 되니까 나쁜 상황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겼네요. 자, 이러면 지금 초밥이 3순이니까 곡궁을 못 챙겨올 거예요. 곡궁 남습니다. 자, 곡궁 챙겨올게요. 자, 레벨업해서 포병대 넣어줄게요. 지금도 기병대가 아니라 무조건 포병대예요. 구인수까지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케넨한테 벨트, 트리스한테 지팡이를 넣어놓는 게 아니라 그냥 케넨한테 모렐로 주면서 빌드업을 하는 것도 아주 좋은 판단입니다. 왜냐면 트리스타나한테는 구인수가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그냥 루난의 허리케인 요런 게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악동덱이 공속이 빨라요.
자, 뽀삐 사놓고 헤카림 팔고 이자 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빌드업만 활용을 한 다음에 나중에 트리스타나한테 있는 아이템을 아펠리오스 혹은 아크샨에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야, 근데 포병대가 전부 다 일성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진짜 파워가 장난 아닙니다. 악동 포병대가 되게 초반에 세요. 자, 케넨 잡아주고요. 피바라기 구인수 있으니까 애쉬 같은 거 사면서 용족 빌드업도 좋습니다. 근데 이미 클레드가 이성이 붙었기 때문에 지금은 용족으로 트는 거는 조금 애매해요. 그냥 악동으로 끝까지 유지하고 가면서 피관리 해주고 그걸 이용해서 8렙 때 아펠리오스 그리고 그 5원짜리 정찰 때 이렇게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파놓을까요?
피할 수 없지.
아니다. 그냥 헤카림 들고 있을게요. 자, 세나 사주고요.
이겨낼 수 있어.
애쉬는 팔고 이자를 볼게요. 자, 태불망을 바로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태불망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스테이지가 지나가면은 큰 효율이 나오지 않아요. 그냥 아이템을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 트리스타나가 좋은 게 상대 딜러를 바로 물어요. 이러고 또 점프해요. 또 점프. 신드라한테 이제 던져줘도 바로 다시 신드라한테 뜁니다. 되게 좋죠? 자, 레벨업해서 기병대 하나 받아줄게요. 자, 지금 연승이다 보니까 지금 이 타이밍 때 reroll을 좀 돌려서 트리스타나, 케넨 이런 유닛들을 이성을 붙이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가지고 있는 페어가 케넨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reroll은 돌리지 않고 그냥 헤카림 넣어주면서 바로 7레벨, 8레벨까지 가도록 할게요. 자, 어차피 연승이 깨졌으니까 헤카림 버려주면서 그냥 케넨을 한 마리 더 넣고 이자를 봐줄게요. 케넨도 악동을 받고 있는 유닛이니까 굳이 뭐 헤카림 받으면서 기병대 빠진다고 큰 손해를 본다 이런 거 없습니다. 비슷한 거예요. 자, 그럼 저희가 필요한 거는 이제 BF 아니면 지팡이 둘 중 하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화 아이템을 먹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저는 BF부터 갖고 오면서 수호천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케넨 트리스타나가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굳이 레벨업해서 덱을 바꿔주기보다는 그냥 그대로 트리스타나, 케넨, 삼성작을 보면서 가는 reroll 악동 덱을 한번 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는 3-6대 찬란한 아이템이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템을 3개를 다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처럼 방템 2개, 공템 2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좋은 방템이나 좋은 찬란한 공템이 나왔을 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찬란한 아이템 나오는데 만약에 제가 공템을 3개 다 만들어 놨으면은 그 공템을 줄만한 유닛이 없다는 거예요.
자, 좋은 아이템 많이 나왔습니다. 자, 공템이 없다 보니까 그냥 영겁의 속삭임 이 아이템을 선택하겠습니다. 지금 피흡템, 공속템 둘 다 있어요. 그럼 공템인 최후의 속삭임을 선택하는 게 좋다. 자, 지금 69원이 있잖아요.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8렙 9레벨 찍고 value가 높은 유닛으로 선택을 할 거면은 레벨업 하는 게 맞고요. 트리스타나 케넨 같은 거를 삼성작을 볼 거면 6렙 때 돌리는 게 좋습니다. 자, 트리스타나 잘 나옵니다. 자, 이러면은 그냥 레벨업 하는 게 아니라 reroll 악동을 한번 해볼게요. 확실하게 결정을 내리겠습니다. 자, 지금 트리스타나를 쓰시는 분이 없어요. 자, 이렇게 reroll deck을 할 때는 겹치는지 안 겹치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 루난 좀 아쉽습니다. 자, 돌려볼게요. 갈리오. 자, 6렙 때 돌리는 이유는 다들 아시죠? 6렙 때가 2원짜리 유닛이 제일 잘 나옵니다. 자, 케넨 잘 나오고요. 포병대 잡아줍니다. 자, 1원짜리는 필요 없어요. 그냥 케넨이랑 트리스타나만 잡으시면 됩니다. 케넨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룰루도 잡아 놓을게요. 아, 좀 세게 맞았습니다. 지팡이 나왔습니다. 자, 모렐로 줄게요. 지금 창고가 꽉 찼는데 여기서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자, 어차피 지금 구인수라는 아이템이 있고 악동 시너지 자체가 공속만 증가가 되는 거예요. 게다가 육악동을 받으려면 뽀삐, 클레드 이런 1원짜리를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육악동까지 가지 않고요. 4악동만 받아보겠습니다. 육악동보다 4포병대가 더 중요해요. 자, 나머지 정리하면서 계속 reroll 돌려볼게요. 케넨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창고가 자리가 없다 보니까 포병대 그냥 한 마리 버려주고 한 마리씩만 들고 있을게요. 자, 보통 이제 포병대는 4포병대까지 가는 게 좋고 악동 같은 경우는 육악동까지 갈 필요는 없다. 물론 공속템이 없었으면 육악동을 가도 좋았겠지만 지금은 구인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육악동을 갈 필요가 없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 지금부터 계속 50킵으로 돌리는 거예요. 자, 지금 벌써 창고가 이렇게 꽉 차는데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클레드 뽀삐 같은 것까지 같이 보면은 절대 못 맞춥니다. 그래서 reroll 악동은 트리스타나 케넨 이 두 가지 정도만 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중에 클레드 뽀삐를 버려주면서 뭐 룰루, 신비술사 그 정도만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굳이 악동이 들어가지 않아도 상관도 없어요. 아, 이거 케넨이 지금 버그가 걸려가지고 이거 버그 안 걸렸으면 이겼을 것 같아요. 자, 이미 공템은 꽉 찼으니까 지금 곡궁이랑 망토를 이용해서 방템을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드로 차원문, 이온 충격기, 아니면 용발, 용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트리스타나 삼성이 나올 때까지 6렙 50킵 reroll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용발 만들어서 케넨 줄게요. 자, 안 나왔습니다. 자, 제가 원래 reroll deck을 잘 좋아하지 않는데 지금은 reroll 각이 나왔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자, 방금 이게 트리스타나의 장점입니다. 암살자로부터 굉장히 세요. 이렇게 도망다니기 때문에 어그로도 풀리고요. 끝까지 프리 딜을 할 수가 있어요. 좋아요. 트리스타나 한 마리 남았습니다. 클레드 뽀삐는 버려주고요. 미스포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가 들어가고 어떤 조합을 짤지 헷갈릴 때는 공격 수비 밸런스만 생각을 하면 돼요. 지금 케넨이 들어가 있으면서 CC기는 있으니까 앞라인을 맞춰주고 사포병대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세나 잡아놓고요. 사포병대가 우선입니다. 자, 이거 그냥 악동 두 개 내리면서 사포병대 바로 넣어줄게요. 그러니까 사악동보다 이게 더 셌겠다. 그죠? 자, 여기서는 이제 50킵이 아니라 트리스타나가 이성이 붙을 때까지 돌린 다음에 레벨업 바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좋아요. 바로 레벨업 해줄게요. 자, 레벨업 해서 그냥 기사 시너지를 하나 빼고 사악동까지 받아줄게요. 사악동에 사포병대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붙는 쪽으로 지금 계속 덱을 바꿔주고 있는 거예요. 야, 트리스타나 삼성 나오니까 좀 다르죠? 초반에는 이제 사포병대나 사악동 쪽으로 가면서 후반에 점점 가면 갈수록 악동을 내려주고 value가 높은 유닛을 바꾼다. 이렇게 결정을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악동이 나왔네요. 다른 아이템 선택할 게 없고요. 이러면 굳이 사악동을 깰 필요가 없죠. 갈리오한테 악동을 주면서 기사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악동이 나왔으니까 사악동인 겁니다. 이 악동만 쓰셔도 되고 악동을 안 쓰셔도 돼요. 좋아요. 훨씬 세졌죠? 사포병대 들어가니까 2포병대랑 차원이 다릅니다. 자, 룰루 쓰레쉬 팔면서 그냥 50원 이자 봐줄게요. 그냥 기사 포병대 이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8레벨 찍고 캐넨 자리랑 한 자리 비는 곳에 쓰레쉬 노틸러스만 들어가도 4기사 4포병대가 완성이 됩니다. 제가 뭐 10판, 100판 이렇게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이제 하면서 배우는 거예요. 아, 근데 확실히 배치도 편해졌습니다. 트리스타나를 키우면은 뭐 그냥 배치 아무 때나 놔두면 돼요. 자, 지금은 트리스타나가 잘 나왔으니까 삼성작을 했지만 그냥 이성으로만 빌드업을 해서 아크샨한테 템을 넘겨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운영덱을 갈지 reroll deck을 갈지 그 부분을 잘 파악해야 됩니다. 자, 먹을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웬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레벨업하고 그웬까지 써주겠습니다. 그웬은 이제 주위에 안개를 펼치는데 그 안개에 있으면은 피해량이 감소를 해요. 상황에 따라서 앞라인에 배치할지 뒷라인에 배치할지 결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대방은 암살자입니다. 자, 트리스타나 물렸는데 바로 도망갔죠? 이게 트리스타나의 최대 장점.
자, 근데 가끔 이렇게 적한테 돌진할 때가 있어서 생존템 하나는 들어가는 게 좋아 보여요. 자, 루시안 잡아주고, 자, 이게 루시안에 세나 그리고 갈리오스니까 자연스럽게 감시자까지 받습니다. 뽀삐, 쓰레쉬, 노틸러스, 가렌 뭐 이런 식으로 써주면은 사기사, 악동, 사포병대, 감시자 이렇게 받는 것 같습니다. 자, 최종 조합 제가 댓글에 한번 달아드릴게요. 자, 이거는 악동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 변형이 된 거다. 근데 솔직히 시즌5보다는 훨씬 재밌다는 게 느껴지죠? 훨씬 타격감이 있습니다. 자, 이러면 아이템을 준 애들은 전부 다 삼성이 찍혀있잖아요. 2성이나 3성이 찍혀있으면은 이 상태로 이제 9레벨 가시면 되는 거예요. 공격 수비 밸런스도 나쁘지 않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이제 피가 40 밑으로 내려가면은 특정 아이템, 그러니까 보따리가 나와요. 이제 그게 전부 다 공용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피가 40 이하로 간 사람들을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자, 수은장식 띠는 루시안 넣어줄게요. 자, 여긴 빛의 인도자입니다. 자, 이렇게 그웬 안개 속에 있으면 딜이 잘 안 들어오죠? 이게 굉장히 커요. 원래는 신비술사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신비술사가 없어도 버틸 수가 있습니다. 자, 신비술사를 받으면서 신비를 넣어줘도 되지만 지금은 신비술사가 필요 없습니다. 자, 상대방들 보시면 전부 다 AD 캐리예요. 카르마는 신비술사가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겼기 때문에 굳이 신비를 먹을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피바라기 선택해서 루시안 줄게요. 자, 이거 9레벨 찍고 사기사 이런 거 받아주면 될 것 같아요. 침장을 다 맞았네요. 야, 근데 침장을 다 맞든 안 맞든 상관이 없다. 자, 루시안이 다 잡습니다. 어? 아닌가요? 야, 이거 트리스타나 물건입니다. 이걸 이겨요. 1대1이니까 레벨업해서 리로 돌려줄게요. 자, 5원짜리 아무거나 넣겠습니다. 가렌. 자, 이러면 가렌 집어넣고 그웬 빼주면은 4기사 받을 수 있죠? 이렇게 갈게요. 좋아요. 시너지 깔끔합니다. 자, 용발은 루시안 주도록 할게요. 자, 트리스탄 뛰어가서 바로 카르마 잡았고요. 야, 이 덱 처음 해봤는데 너무 좋습니다. 그냥 트리스탄 삼성 치킨 다운부터 한 번도 지지 않고 바로 8연승하고 우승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포병대 트리스타나 덱을 해봤는데, 자, 핵심은 6렙의 트리스타나를 삼성작을 해주면서 기사의 사포병대 여기에 중점을 맞추고 8렙 때 사기사 사포병대로 가시면 완벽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